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옛말에 끼리끼리 모인다더니 윤석열 옆에 진중권, 권경애, 금태섭 이들이 뭉쳐서 네티즌들의 많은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 이들의 만남이 전해지자 네티즌들은 배신자들, 기회주의자들, 이들끼리 잘 모였구나 이런 지적을 하고 있는데요. 대화 도중에 홍준표 씨에 대한 얘기도 나왔다고 합니다. 홍준표 씨를 향해 비판을 받으면 귀엽게 저항을 하더라 이런 식의 얘기를 하면서 어깨툭 사건에 대한 얘기를 털어놨는데요. 본인이 두세 번 선배님하고 잘 모시니까 야, 윤 총장 이러면서 친근하게 하다가 막상 토론에 들어가면 신상공격도 하고 또 반갑게 헤어진다며 어깨툭 사건 당일날도 병 주고 약 주냐 그러면서 아 선배 하고 툭 쳤다고 하는데, 글쎄요, 이때 당시에 움짤은 대부분 보셨을 텐데 이게 그냥 하하호호 하고 넘어간 상황은 아니었던 거로 기억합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위트 있고 재밌는 사람이라고 홍준표 씨를 평가하는데 본인이 누구 몰아붙일 땐 막 하다가 다른 사람이 본인을 비판하면 귀엽게 저항을 한다, 홍준표를 보면 귀여운 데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거 윤석열 씨가 홍준표 씨 매기는 거 아닙니까? 아무리 봐도 그렇게밖에 안 보이고요. 이에 시민들은 윤석열 정말 예의 없다, 대통령은 연습하며 하는 자리도 아니고 준비된 사람이 해야 되는데 윤석열은 자격 없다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배신자와 기회주의자 이들끼리 똘똘 뭉쳤구나, 옛말 틀린 거 하나 없다, 양심이란 걸 어디에 팔아먹고 있는지 모르겠다, 그들도 모두 나름의 자기 합리화를 하면서 살아가고 있지 않겠냐 이런 반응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끼리끼리 모인다는 얘기에 주호영 씨도 포함이 되는데요. 최근 윤석열 개사과 관련한 기자의 질문에 주호영 씨가 예의 없다 이런 반응을 보였다고 해서 비판을 받고 있는데 대부분의 언론이 해당 소식을 다루지 않아 모르고 넘어가는 분들이 은근히 많은 것 같습니다. 백브리핑이 끝나고 주호영 씨가 해당 질문을 한 기자한테 다가가서 누구인지 소속을 밝히고 물어봐라 그러면서 지나간 일을 왜 묻고 그러냐, 예의가 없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죠. 백브리핑에선 보통 민감한 질문이 오가기도 합니다. 특히 민주진영에 얼마나 불편한 질문들이 많이 들어옵니까? 그런데 만약 민주진영에서 저런 반응을 보였다면 언론이 얼마나 며칠 동안 보도했겠습니까? 그런데 주호영 씨가 저렇게 불쾌감을 표하고 위압적인 모습을 보였는데 이에 대해서 일부 언론을 제외하곤 대부분 외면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런 식으로 지나간 일 들쑤시는 건 예의 아니라 하는데 주호영 씨한테 하나 묻고 싶습니다. 그럼 한참 전에 이미 끝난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이야기를 왜 아직까지도 들고 와서 저렇게 정치적으로 이용합니까? 당신네 당에 있는 곽상도, 윤희숙, 박덕흠 이런 인간들에 대해선 남남인 것처럼 취급하고 조국 전 장관은 아직까지도 그렇게 멱살 잡고 이용하는 거 어떻게 설명할 겁니까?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오고요.
파리떼, 짬뽕, 자멸 논란, 윤석열 공룡 캠프, 이런 보도가 어제 나오기도 했었죠. 한마디로 온갖 사람들 다 모여 있는데 그 안에 주호영 같은 사람들이 한둘이겠습니까? 실제로 서로 권력 다툼하고 자기네들이 인정받으려 하고 가간도 아니죠. 그리고 특히 윤석열 저격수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최강욱 대표입니다. 어제 윤석열이 법정에 나와서 증언하라고 신청했다. 인턴 활동을 했다는 걸 입증할 기록이 담긴 다이어리를 결정적 증거로 제출했다는 소식까지 전해졌습니다. 말 그대로 윤석열은 최강욱 대표 잘못 건드렸죠. 이에 대해서 중앙일보가 윤석열과 이성윤 법정에 불러달라고 증인 신청한 최강욱 대표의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나마 가장 상세히 쓴 기사가 중앙이라니 라는 입장을 페이스북에 밝히기도 했는데요. 핵심적인 내용을 요약해보면 최강욱 대표에 대한 기소가 검찰의 선별, 보복 기소라는 점을 강조하며 윤석열, 이성윤을 증인으로 불러달라고 요청한 거죠. 최강욱 대표 측에선 수사를 충실히 한 게 아니고 피의자 출석 요구서가 아니라 참고인 출석 요구서를 보내 제대로 된 방어권 행사를 할 수 없도록 했다라고 주장했고요. 기소가 된 시점과 검찰의 공소권 남용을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손준성 검사도 피의자 조사 없이 공수처에서 영장 청구한 걸 비판하지 않았냐며 윤석열 검찰에서도 똑같은 짓들을 벌였다는 걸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언론 기사 여러 건을 법정에 띄우고 검찰의 언플과 총장의 지위를 이용한 기소 전행을 따끔하게 비판했고요. 이성윤 지검장이 부임하기 전 최강욱 대표를 입건하고 윤석열의 기소 지시를 이성윤 지검장이 당시 수차례 거부하니까 차장검사 결재로 전격 기소가 이뤄지지 않았습니까? 이것도 굉장히 충격적인 거죠. 검찰 측에선 변호인의 주장이 사실과 어긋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데, 어쨌든 최강욱 대표는 이천십칠 년 사용했다는 노란색 다이어리를 새로운 증거로 제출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칠 년은 조국 전 장관 아들이 최강욱 대표 사무실에서 인턴했다며 확인서를 받아간 해이기도 하죠. 그래서 인턴 활동과 관련된 내용이 수차례 등장하는 다이어리를 최근 발견해서 제출한 건데요. 재판부는 다이어리에 대한 검찰 측 의견을 내달라고 했다고 합니다. 다음 재판은 십이월 이십사일에 열린다 하고요. 이외로도 꾸준히 최강욱 대표는 윤석열 씨를 향해 조목조목 비판을 하고 뼈를 때려왔습니다. 말 그대로 윤석열 저격수인데요. 윤석열의 공작적 조폭적 인생은 끝나간다라며 곤경에 처할 때마다 정치 공작을 외치며 빠져나가던 수법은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고 맹공을 펼치기도 했었죠. 실제로 최강욱 대표의 생년월일을 다르게 적시한 청부고발 논란의 고발장은 미래통합당이 실제로 고발했던 내용과 똑같았습니다. 저 생년월일뿐만 아니라 적시된 유튜브 조회수라든지 이상한 점들이 한둘이 아니었죠. 거의 복부 수준이나 다름없었습니다. 해당 소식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주목을 해야 된다 생각하고요. 마지막으로 한겨레에서 오세훈 시장을 비판했더니 서울시 광고 중단을 통보했다는 소식이 최근 전해졌습니다. 너무나 충격적이라 말이 안 나오는데 한마디로 대놓고 오세훈 시장이 언론 압박을 했다고밖에 볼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최근 한겨레에 이런 기사가 나왔었죠. 시 곳간이 시민단체 에이티엠이라더니 근거 못 되는 서울시라며 오세훈 시장의 무리한 박원순 지우기, 특히 박원순 시장의 중점 사업을 쥐잡듯이 뒤지고 있는 지점을 비판했는데 그 이후로 오세훈 시장이 저런 조치를 취했다는 겁니다. 한 기관에서 이렇게 손바닥 뒤집듯 의사결정을 할 줄 몰랐다는 기자의 반응이 지극히 당연하다고 생각하고요. 한겨레 데스크에선 지금이 어느 시대인지 모르겠다는 생각을 전했는데 실제로 오세훈 시장의 저런 만행에 대해 다른 언론인들이 어떤 입장을 보이고 있는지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걸 다 떠나 민주진영에서 이런 일을 벌였다면, 만약 박원순 전 시장이 똑같은 행보를 보였다면 언론이 다 같이 앞장서서 언론 탄압이라고 목소리 높이지 않았겠습니까? 오세훈이 좋은 예를 보여줬다. 마찬가지로 편파적인 종편에 똑같이 대처하자. 국민의힘이 집권하게 되면 전방위적으로 일어날 상황이다. 이명박이랑 똑같은 짓을 한다. 만약 문재인 대통령이 조중동 정부 광고 끊으면 오세훈은 어떤 식으로 비난하고 나서겠냐? 뻔뻔의 극치인 인간이다. 이런 지적들이 이어지고 있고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김어준의 뉴스공장을 저격하며 티비에스 지원금도 백억 원가량을 깎는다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었죠. 이런 눈물쇼 보이던 오세훈 씨, 할 줄 아는 건 쇼밖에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이 십 년간 쌓아온 여러가지 성과들을 하루아침에 부정하고 없애버리고 서울시마저 과거로 퇴행시키려고 하는 오세훈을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그리고 이들이 집권하게 되면 어떤 대한민국이 펼쳐질까요? 추가적인 소식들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